안녕하세요. 제임스입니다. 자바스크립트 기초 6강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5강에서 이렇게 변수를 이제 이렇게 선언을 해서 이렇게 이제 할 수 있었죠. 이렇게 하면 10이 나옵니다. 만약에 제가 x 이렇게 20을 하면은 이제 뭐가 나올까요? 이렇게 하면은 20이 나오게 됩니다. 네, 20이 나오죠. 10을 이제 20으로 이제 변경이 된 거죠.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제가 플러스 사인을 이제 이렇게 넣으면은 이제 20이 나오는 게 아니고 30이 나오게 됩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면은 30이 나옵니다. 즉 10이랑 20 더해서 이제 30이 돼서 저장이 된 거죠. 이렇게 만약에 제가 마이너스 앞에 붙이면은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죠. 20 마이너스 20에서 이제 10 이렇게 해서 이제 나오는 거죠. 이런 식으로도 이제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다른 거는 이제 이거 지우고 x 플러스 플러스 하면은 10에서 1을 더해서 11이 되는 거죠. 증가가 되는 거고요. 반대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은 네, 9가 되는 겁니다. 뭐 이 정도도 이제 직접 해보시면은 네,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네요. 아주 간단하게 네, 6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